그 뱀, 그 용, 그 마귀, 그 사탄, 그들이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나타났든지 어떻게 역사했든지 그들의 그 모든 역사는 오늘 성경은 미혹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우리 인생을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 인생을 속이는 것입니다. 미혹한다는 것이 그것 아닙니까? 어떻게 하든지 우리에게 속여서 우리의 마음을 꼬드겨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바로 마귀가 하는 일이요, 마귀의 역사하는 방법이요, 마귀가 오직 자기가 싸울 수 있는 무기가 바로 그것.